전통적인 2차전지 강국은
일본이었습니다. 그 전에는 일본이 3사가 굉장히 큰 회사가 있었는데 소니가 배터리 회사였습니다.
소니,
예전엔 산요가 따로 있었고, 예, 그 다음에 파나소닉.
산요. 예, 예.
일본의 3사가 전 세계 배터리 1, 2, 3등이었습니다.
다 알죠? 아, 이게 배터리 회사구나.
예, 2000년대 초반 이 산업이 어디에 주로 많이 쓰였냐면 니켈 metal hydride라는 배터리가 1990년도에 최초로 상용화가 되고, 예, 니켈 MH라고 부르는, 예, 충전지가.
그 니켈, 그 조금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근데 그게 나오기 전에는 배터리가 너무 컸어요. 그래서 처음에 휴대폰이라고 우리가 봤던 게 벽돌폰, <laughs> 예, 그런 것들이 그 배터리가 딱 나오면서 반으로 줄었거든요, 부피가.
벽돌폰이죠, 벽돌폰. 음, 음,
근데 리튬 2차 전지, 리튬이온 배터리라고 부르는 이 2차 전지가 1년 뒤에 상용화되거든요. 니켈 MH라는 전지가 90년도에 상용화되고 리튬이온 배터리가 91년도 상용화되면서 거기서 또 반보다 더 작은 부피로 줄었어요. 사용시간 똑같은데.
어,
그러니까 design flexibility가 확 올라가는 거죠. 휴대폰에 있어서는. 이 휴대폰 디자인의 혁신을 가져오게 한 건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가 증가해서 부피가 줄고 가벼워졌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렇게 시작한 게 노트 PC에도 당연히 그렇게 적용이 되고, 그러니까 모바일 IT의 혁신적인 디자인의 어떤 지금처럼 슬림한 노트북을 구현할 수 있는 건 리튬이온 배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아, 그렇겠네. 그럼 지금, 근데 일본이 왜 파나소닉 말고는 별로 세계 시장에서 큰 역할을 못 하는 건가요, 지금?
지금은 없죠. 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뭐 저도 전기차에 관심이 많은데 일본 전기차보다는 그 무슨 하이브리드 쪽으로.
없다고 보시면 되고, 하이브리드. 네. 토요타가 처음으로 하이브리드를 만드는 건 프리우스 1세대이고요.
음,
최초로 하이브리드 나온 게 그 프리우스 1세대에 들어갔던 전지가 니켈 MH 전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리튬이온이 아니고, 그게 이제 프리우스, 예, 프리우스 1세대.
아, 그 도요타 프리우스라고 해서 오늘 우리 PD가 뭐 자료 이미지 많이 찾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게 하이브리드 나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혁신적으로 연비가 개선이 되니까 미국에서도 굉장히 시장 점유율이 높았고, 근데 이제 그때 사용된 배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가 아니라 니켈 MH 배터리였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도요타가 합작해서 만든 회사에서 니켈 MH 배터리를 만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럼 자기가 투자한 전지 생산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 생산 라인에서 일정 기간 이상은 계속해서 배터리를 공급받아야 수익을 낼 수 있고 그 회사도 같이 살아갈 수 있으니까.
음. 수익이 나니까.
그래서 네.
예, 우리 작가님 질문.
네네네.
아니, 지금 그 정도로 배터리 기술이 뛰어나면 어떤 자동차 회사든 일본에서 붙어가지고 좀 이렇게 전기차나 이런 쪽으로 나도 활성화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전기차를 도요타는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도요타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하고 싶었고요.
음,
내연기관을 가지고 있는. 테슬라는 처음부터 전기차를 하고 싶었습니다.
어,
내연기관을 해서는 기존에 있는 내연기관 OEM하고 경쟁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테슬라는 전기차의 선구자고 그 선구자가 타이밍이 좋게 맞아떨어져서 지금은 리딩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내연기관 회사들은 어떻게든 끝까지 내연기관을 유지하고 싶었는데 지금 등 떠밀려서 오다 보니까 지금 상황이 된 거다. 예.
혁신의 제일 전제는 내려놔야 돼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던 내가 제일 잘하는 걸 내려놓을 수 있어야 시장을 선도할 수 있다.
내려놔야 돼요. 그렇죠.
뭐 거기서도 하나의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아,
예.
그런데, 그래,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일본 따라잡았다 아니면 뭐, 제쳤다라고 해도 되나요?
그렇죠. 일본이 알아서 그냥 물러나 줬죠.
뭘,
소니가 큰 사고가 여러 번 났었어요. 그러니까 노트북에서 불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은 공장에서 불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소니 회장님이 이제 인간에게 해가 끼칠 수 있는 것들 우리 사업을 안 한다.
음,
우리 경영 철학하고 안 맞다. 그러면서 배터리 사업을 철수를 했고요.
안전성에 굉장히 문제가
네, 맞습니다. 그런 안전성 이슈들이 우리가 그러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안정하지 않은 거 아니냐. 글쎄요, 제가 볼 때는 휘발유차도 불이 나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황에서 배터리에서 불이 나가지고 차가 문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전공하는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매체는, 물건은 항상 위험을 같이 가지고 있다.
위험하죠. 위험하죠. 감수해야 된다.
근데 그걸 얼마나 우리가 manage할 수 있는 기술을 담아 넣느냐 못 넣느냐의 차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2차 전지 가장 앞서가는 기업은, 예.
뭐 그냥 객관적으로 기술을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마켓 쉐어는 LG 에너지 솔루션 이고 최근에 삼성 SDI가 올라와서 삼성 SDI, 그 다음에 SK온 이렇게 SK온하고 삼성 SDI는 뭐 거진 비슷한 수준으로 마켓 쉐어를 하고 있는 걸로 파악하고 있고요.
음, 음.
LG 에너지 솔루션 확실히 마켓 쉐어가 크게.
그럼 중국.
아, 네네.
그러니까 그럼 요즘 중국이
한 3, 4년 전까지만 해도 아, 쟤들 열심히 잘 하긴 하는데 우리에게 기술적으로 위협이 될까? 근데 최근에는 좀 다릅니다.
거의 따라잡혔다 봐도 됩니까?
최근에는 뭐 거의 유사 수준까지 따라왔다고 보고 특정 분야는 우리보다 좀 앞서 있다.
그렇게. 어, 어. 그렇게 보면 이게 그럼 그야말로 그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정말 괴짜이면서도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요, 그럼요. 왜냐하면 제가 그 S사에 있을 때, 재직하고 있을 때,
예. 아, 우리 유튜브 방송이니까 그냥 얘기해도 됩니다.
아, 네, 그러면 <laughs> 예, 제가 삼성에 있을 때, 제가 삼성 SDI 있을 때 테슬라에서 찾아왔었습니다.
어,
셀 좀 팔아라고. 그래서 그때는 테슬라가 무명이었잖아요, 무명.
아, 그러니까 예.
근데 뭐 이상한 조그마한 캘리포니아의 벤처기업 하나가 자기들 전기로 가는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배터리를 팔으라고 온 거예요.
전기로 된 자동차 만들겠다.
배터리를 공급받으려고 하는데 그게 줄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이 배터리가 이 회사에 나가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는 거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우리가 만드는 모든 배터리는 거의 다 시장에 계약돼서 만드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추가로 더 만들어야 됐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테슬라를 아무런 reputation이 없는 데를 보고 이제 주기가 어려웠던 거고, 파나소닉은 조금 특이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파나소닉을 처음으로 공급받았기 때문에 오늘까지 그걸 이제 높이 사서 계속해서 그쪽에 물량을 주는 건데,
그러니까, 예. 미래를 보는 안목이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한국 셀 업체에 밀려가지고 한국 셀 업체만큼의 물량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테슬라를 줄 물량이 있었던 거죠.
거기까지는 아닌가요? 아,
저는 그렇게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그러면 비즈니스 그냥 운빨이 참, 그죠?
<laughs>
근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전기 자동차가.
아, 요즘 조금 뭐 chasm 뭐이라고 얘기하는 정체기에 들어와 있는데요.
어,
예, 정체기라고 하는데 뭐 정체기 맞고요.
아,
한동안은 굉장히 각광을 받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정체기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chasm이라는 용어를 이제 전문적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 그 얼리 어답터들이 거진 다 샀어요.
음, 그죠?
네, 이미 거진 다 사서 이제는 실제 스마트한 소비자 또는 효율성을 강조하는 소비자들이 그 전기차를 구매해야 되는 시점인데, 아직까지는 그 소비자들이 구매력을 땡길 만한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거죠.
많이 샀죠. 어, 그렇지. 아직까지.
가격이 싸지도 않고 충전소가 많지도 않고 충전 시간이 짧지도 않아요. 이런 것들은 다 얼리 어답터들은 아무런 장애가 안 되는 것들이지만, 일반 효율성을 강조하는 소비자들, 대부분의 소비자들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그 소비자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음,
심지어 중고차 가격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음, 그렇죠, 그렇죠.
과연 팔리긴 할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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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차가 10년 뒤에 전기차를 누가 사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는 얼리 어답터가 아니고요. 이런 고민은 일반 우리가 얘기하는 효율성을 강조하는 소비자들은 다 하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이 지금 망설이고 있는 시기.